뭐 이 정도의 어, 어, 옥순이 오셨네?
시간이 됐어요. <laughs> 이십 분이 넘었는데.
나 어디 가요?
아, 저 카페에 있었어요.
얼마? 아, 카페에 있었어요?
아, 근데 이십 분이 넘으면 안 오는 거야.
아, 야, 진짜 갖고 싶나 봐.
잘, 잘 들어오셨습니다. 어.
와, 이 장난감 갖고 싶나 봐.
그냥 문을 벌컥.
우리 옥순 씨가.
네.
오, 이렇게 하네. 오, 좋아요.
잠들 뻔했잖아요. 오래 걸려가지고.
어, 오래 걸렸어. 얼마나 있었어요? 한, 뭐, 한 삼십 분 있었어요.
뭐 이십 분은 훨씬 넘었던 것 같은데?
훨씬 넘었어요? 아, 그랬나?
좋았나 보다. <laughs>
아, 좋았나 보다가 아니고, 얘기를 좀 드렸어요. 저는 이제 오늘 뭐 되게 이성적으로 그런 느낌은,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 좀 더 깊어지는 대화가 돼야 되는데, 겉돌았다는 느낌 저도 받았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순자님도 같은 느낌을 받았나 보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아니다.
그거를 어쨌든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너무
음,
안심하세요, 아씨.
조심스러워서 너무 힘들더라고. 시간이 요즘 그래서 오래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 잠들었어.
예.
근데 어, 이십 분이 넘은 것 같은데 왜 안, 왜 안 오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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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계속 그랬죠? 짠!
그래서, 네. 저 그, 저는 솔직히 뭐
어떻게 될까?
솔직히 뭐
진짜 딱 까놓고 얘기해서 옥순님이냐 정숙님이냐.
아직도 여기서 정숙 씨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요.
나 근데 이 얘기가 정숙님한테 들어갔으면 좋겠어.
나도.
그치?
진짜 딱 까놓고 얘기해서 옥순님이냐 정숙님이냐. 진짜 딱 까놓고 얘기해서 옥순님이냐 정숙님이냐. 사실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그게 왜냐면 정숙님하고 대화를 못 해봤어요. 근데 정숙님은 절 떠났을 수, 떠날 것 같아요. 우리 십칠 영수형님의 어떤 그런 적극적인 어떤 그런
아니야. 아니에요.
음,
러브콜을 받으셔서 당연히 갈 수 있죠. 왜냐면 영, 십칠 영수 형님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거기에 이제 끼질 못했는데, 그런다고 제가 가신 분들도 계시는 와중에
아, 음,
음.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못할 건 뭐냐 이거지. 그래서 저도 한번
음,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내가 봤, 내가 보니까 일 순위가 정숙이야.
맞아요.
십오 기 정숙입니다.
그렇게 확실하게 하는 사람인데 여기서 이렇게 딱 정숙님 얘기를 했다는 거는 진짜 예, 일 순위.
이거는 진짜로 정숙이야. 근데 정숙은 지금 모든 걸 단념하고 그 남자와 또 먹방을 하러 갔습니다.
모르는 거야. 음.
또.
아, 근데 이거 옥순한테도, 이것도 옥순한테 타격이 있는데.
네.
맞아요.
어, 하, 자.
가신 분들도 계시는 와중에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못할 건 뭐냐 이거지.
음,
그래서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
음, 음. 난 싫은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실수, 그쵸?
아, 난 싫은데? 얘기하지 말지. 하, 야, 팔기 옥순이 저런, 아니, 저런 감정을 드러내는 게 나는 너무 신기합니다.
난 싫은데? 이런 걸 배워야 돼.
아니, 이게 나는 솔로,
드러내야 돼.
오.
난 싫은데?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실수, 그쵸?
얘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음, 실수, 그쵸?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해볼까? 뭐 이런 생,
하지 마! <laughs> 하지
음!
뭐 이런 생, <laughs> 생각도
마!
아, 죽겠는데.
있고, 어쨌든
와, 쓰러지는데.
이제 저는 옥순님 아니면은 정숙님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오늘 지금쯤이 원래 옥순님입니다.
음.
저는 이제 직진하겠습니다. 선택할지 말지 그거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시죠. 이게 정답인데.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어쨌든 내일 선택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고민할 수 있는 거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하세요. 근데 저는 싫어요. <laughs>
맞지. 하, 저게 맞지.
아, 간, 간 보는 거야? 싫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그런
아, 근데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방해해야지?
감,
방해하러 가야지?
아, 좋습니다.
방해하러 갈게요.
도발.
야.
도발까지?
그리고 안심하지 마세요. 저도, 저도 내 남자친구 될 수 있는 사람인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어, 그럼요. 당연하죠. 예. 어, 당연하죠.
음,
오우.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늘은 그게 목적이고.
예. 음.
음, 안심하지 마세요.
아, 너무 좋다.
애교스러웠던 뭐 그런 부분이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저한테 마음을 조금 열었구나.
완전 열었어, 영호야.
그러니까 저도 당연히 마음이 열리더라고요. 제가 약간 좀 수동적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 관심을 보여준다든지 어떤 태도를 취하면 저도 똑같이 그런 태도를 취하더라고요. 그게 좋은 태도여도 좋게 태도를 취하고 나쁜 태도여도 똑같이 나쁘게, 나쁜 태도로 대하고 제가 그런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좀 이제 술이 좀 취하, 취해서.
이제, 음, 채, 아, 막 계속 드시죠?
네, 어, 맞아요.
이제 슬슬 갈까요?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 아니, 아니, 예.
아이고, 제가 그렇게. 아,
네, 차와요, 차와요. 왜 이렇게 졸리? 아, 저기 기다려주시는 것 같다.
응? 아, 감사합니다.
인사.
제가 부축해 드릴게요. 어, 제가 부축해 드릴게요. 어.
이거 봐! 팔짝 뛰잖아!
오!
우와!
와, 팔기옥순 씨.
우와!
하, 영호 진짜 마음에 드나 보다.
그래서 팔, 팔짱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팔짱?
어?
팔짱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건 맞지.
아, 맞죠, 맞죠, 맞죠.
아, 맞지. 저건 아니.
속으로, 어, 어, 어? 이렇게 했을 거야.
아.
제가 부축해 드릴게요. 어.
왜 나는 솔로만 오면 이렇게 맨날 취해가지고 해롱해롱 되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근데 여기선 처음 아니에요?
여기는 처음이죠.
어.
근데 어, 어저께도 조금 취해가지고 약간 좀
아, 정말.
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늦기도 했었고.
너무야, 진짜.
음, 피곤했고 춥고.
음.
저거 세다. 이거, 이거 이게 엄청 세네.
어, 쎄, 쎄, 쎄.
귀엽네, 영호.
음.
음, 어, 내가 연어를 본 이유가 있지.
못 봤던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엄청 챙기지 않았어요?
하지 말고, 웃는 거 봐!
휴지 주지, 핫팩
<laughs>
어, 그러네.
주지.
그러고 보니까.
아,
작살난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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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오늘 처음, 웃는 거 처음 봐요.
누가?
영호님, 영호님.
어.
저 엄청 웃고 있잖아, 지금.
너 영호만 보이는구나.
네.
어, 나는 저 옥순만 봤거든.
웃어. <laughs> 어쩔 수 없어.
나 너는 남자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근데 야, 나는 옥순 진짜 아, 대박이야.
플레이.
아, 이렇게 하는 남자가 없었는데 유일해요, 진짜.
<laughs> 그러니까 되게 많이 옥순님이 챙겨줬네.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영광인 줄 아세요.
아, 당연히 영광으로 알죠.
이런 한 방이 필요해, 진짜.
어, 기억할란가 모르겠네.
그지?
<laughs> 제가 문을 좀 드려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계속 해줄 거 아니면 하지 말라고 했잖아. <laughs> 순자님은 어디 계시는데?
순자님, 음,
아, 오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몰라, 몰라. 뒤에 타, 그냥.
아, 옥순 씨 진.
다리를 넣어보자. 잘했다.
야, 씨. 아, 저거 뭐 주나?
지금
아, 너무 좋아.
이거 못 참지, 글립스.
응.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이거 이제 내 거.
응, 가져가요, 가져가요.
음,
네 거는 이제 내 거다.
이게 하는 거야. 어.
너는 내 거.
어, 넌 내 거.
어.
아, 참 진짜. 아,
저거를 의, 의인화했네.
이거 이제 내 거.
응, 가져가요, 가져가요.
음, 하나 획득했네.
획득했네.
<laughs> 뭔지 알죠?
하나 할까요?
가져야지. 아, 오늘 진짜
음.
아홉 시 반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제일 바쁘고 제일 힘들었고 쉬지도 못하고 더 힘들게 해야지.
그러니까 진짜 힘들었네. 아, 그러니까
<laughs> 주무세요 일단. 가서 해야 되니까.
남자들한테 인기 많을 이유가 있지. 활기 옥순은.
그러네, 그러네.
예.
우리 하나 배워간다, 우리.
야, 배웠어, 배웠어, 배웠어.
어, 어.
예.
되게 귀여운 스타일이구나, 옥순님이. 몰랐, 몰랐지, 당연히 몰랐지.
딱 보면 몰라요? 아무래도 외, 외모죠? 얼굴이 되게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어? 귀여우시다 하고 막상 얘기를 조금 하니까 진짜 영호님밖에 안 보이고 또 제가 되게 웃고 있고 행복하더라고요.
옥순님이 더 귀여워요.
그래서 어, 역시 생각한 대로다. 근데 또 예상하지 못했던, 아, 뭐 예상할 수도 있었는데 사실은 더 강력한 라이벌은 정숙님이었다.
그치?
아, 맞다 이러면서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또.
최대한 방해를 해봐야겠다.
아, 막 수영 선택할 때 정숙 선택하고 옥순 막 안 하고 이러면 와, 진짜 나 엄청 데미지 클 것 같아.
어.
아, 이거 재미,
와.
<laughs> 우리 데미지 다 같이 커요,
이거는 엄청 커요.
어.
지금.
누가 봐도 지금 영원을 옥순한테 가는 게 맞는데 갑자기 정숙이랑 커플 되고 옥순 눈물 흘린다? 와, 충격일 것 같아요, 진짜.
맞아, 맞아.
예.
매일 새로운 ENA.